광주시와 광주상공회의소는 지난 4월 17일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상호 업무 협약서를 체결해 지역 청년들의 취업 촉진 및 구인기업의 인력난 해소에 적극 나섰습니다. 광주시는 올해 연 4회로 예정된 무등산 정상 개방 시 서석대 주변 환경 훼손을 방지하기 위해 개방 구간을 분산키로 했습니다. 광주시는 그린빗물 인프라 사업 추진을 위해 설계 용역을 마치고 5월부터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와 광주상공회의소는 지난 4월 17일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상호 업무 협약서를 체결해 지역 청년들의 취업 촉진 및 구인기업의 인력난 해소에 적극 나섰습니다. 광주시와 광주상공협의소는 협약을 통해 지역기업 신규 사원 채용 시 지역 청년 구직자 우선 고용에 상호 협력하고 맞춤형 일자리 사업을 발굴키로 했습니다. 또한 구직자와 구인기업의 고용 촉진을 위한 취업정보 공유, 청년 구직 환경 개선 및 강소기업 발굴을 위한 공동 노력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청년 일자리 창출 토론회를 개최해 현행 청년층 일자리의 문제점과 대책 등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광주시는 올해 연 4회로 예정된 무등산 정상 개방 시 서석대 주변 환경훼손을 방지하기 위해 개방 구간을 분산키로 했습니다. 광주시는 개방 노선을 2회는 서석대에서 부대후문 코스를 이용하고 2회는 누에봉에서 부대 정문을 통과해 지왕봉, 인왕봉 비경을 관람하고 다시 부대 정문으로 나오는 코스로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따라서 올해 처음 개방되는 5월 2일에는 서석대에서 부대 후문을 통과해 정문까지 0.9km에서 개방이 이루어집니다. 한편 광주시는 이번 개방에서 서석대 주변이 훼손되지 않도록 지정 노선 이외 탐방객의 출입을 엄격히 제한하는 등 질서 유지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그린빗물 인프라 사업 추진을 위해 설계 용역을 마치고 5월부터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갑니다. 그린빗물 인프라 조성 사업은 소규모 분산식 빗물관리 방식으로 빗물 유출을 낮춰 물순환 구조를 개선하고 비점 오염원을 관리하는 사업입니다. 광주시는 오는 6월 말까지 시청사 야외광장, 옥상과 5개 주차장에 빗물정원, 식생체류지, 빗물 침투통 등을 조성하고 빗물 저장 장치를 지하에 설치해 빗물을 조경용수로 재활용하는 등 수질오염 예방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지역공예 산업발전과 공예인의 자부심을 높이고 지위 향상 도모를 위해 공예 명장을 모집합니다. 목칠, 도자, 금속, 기타 분야로 선정 시 공예명장 칭호 부여, 명장 증서 및 인증패를 수여합니다. 모집 대상은 광주시에 5년 이상 거주하고 20년 이상 공예산업 분야에 직접 종사한 3명 이내를 선정합니다. 신청은 4월 30일까지 광주시 문화산업과로 직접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여성 친화기업 고용환경 개선자금 지원 사업에 참가 기업을 모집합니다. 휴게실, 수유실, 샤워실 등 여성 전용 편의 및 복지시설의 개보수 비용을 기업당 최대 1,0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광주시 소재 기업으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와 일촌협약을 체결한 기업 등을 대상으로 실시하며 신청은 5월 1일까지 광주시 일자리 정책관실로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제2회 투자진흥지구 우수사업 아이디어를 모집합니다. 광주지역 투자진흥지구 활성화를 위한 사업 아이디어로 투자진흥지구 내 문화관광산업에 종사하는 개인 법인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신청은 6월 5일까지 문체부 아시아문화중심도시 추진단에 우편 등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